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care, care to가 있죠? Care about, care for 이렇게 있는데요. 어떠한 느낌차가 있는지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are라는 말 자체는요, 명사, 동사 안 따지고 본다면 우려, 걱정, 관심 혹은 조심, 그리고 보호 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오늘 다룰 내용은 care가 동사로 쓰이고 뒤에 to, for, about 이렇게 나오는 것의 차이점인데요. 먼저 care to 동사 원형이죠. 그러면 would you care to drive? 운전하시겠습니까? 이 말은 would you like to drive예요. 그런데 like보다 좀 더 격식 있고 정중하다. 그 정도 차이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like to와 똑같다. 단 예의 바르다. 이 정도의 느낌 차이죠. 그러면 care for 다음에 명사가 오면 어떤 의미죠? 이것은 어떤 것에 신경을 쓰고 관심을 갖는다. 그러면 그 어떤 것이 뭐냐는 거죠. 사람이나 혹은 감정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love보다는 약한 느낌이죠. 그냥 좋아한다. like보단 격이 있지만요. love보다는 좀 약하다. 이런 정도로 의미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I care for my health 혹은 I care for Emily. 나는 나의 건강을 굉장히 관심을 갖고 신경 쓴다라는 내용이죠. 그러면 에밀리에 대해서도 그렇게 관심 갖고 신경 쓴다. 좋아한다는 얘기죠. 하지만 사랑할 만큼 좋아하는 개념이다. 그건 조금 아닐 수 있죠. 물론 상황에 따라선 그런 의미로도 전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I am just a caring stranger. 나는 관심을 갖고 사람들을 도와주는 낯선 사람이야. 여기서 영어로 낯선 사람이지 실제로 우리말에서 지나가다가 저 낯선 사람인데요. 이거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동네 사람은 아니지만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갖고 다른 사람을 좋아하고 그렇게 하는 다른 동네 사람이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그 다음에요. Would you care for some coffee? 커피 좋아하십니까? 이렇게 해서 커피 좀 드실래요? 이러한 표현이죠. 물론 would you like to drink some coffee? 그렇게 해도 되겠죠. 아니면 would you like to have some coffee? 이렇게 해도 되는데요. 음식이라든가 이런 거 사람 좋아할 때 좀 하시겠습니까? 만나보시겠습니까? 뭐 이러한 의미가 될 것 같고요. 물론 for 다음에 안 좋은 내용이 올 수가 있죠. 그러면 그럴 때는 부정적 느낌이겠죠, 당연히. 일반적으로 care for 자체는 긍정, 부정의 느낌은 그렇게 강하지 않고요. 그냥 좋아한다 이 정도의 느낌이 되는 거죠. I care for my dog. 나는 나의 개를 좋아한다. 개를 엄청 사랑하거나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무난하게 좋아한다. I like my dog. 괜찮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다 혼용해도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면 care about은 뭐죠? Care about이라는 것은 좋아한다, 관심이 있다, 거의 동일한데요. 여기서 로맨틱하게 좋아한다, 낭만적인 거 아니죠. 물론 낭만적일 수 있지만 그 사람을 어떤 애인으로서 사랑한다, 정말 육체적 사랑이 느껴진다, 이러한 느낌이 될 수도 있고요. 물론 이제 그것은 조금 19금 되겠고요. 어디에 관심이 있다 할 때 care about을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care for는 좋아한다 개념이고 그래서 거의 비슷한데 약간씩 다르죠. He did seem like he really cared about her. 정말 그가 그 여자를 좋아하는 듯 보인다. 이 did라는 건 seem을 강조하는 동사 강조의 표현이죠. 그리고 like, 뭐뭐인 듯하다. 그가 그 여자를 정말 로맨틱하게 좋아한다. care for 이런 데는 로맨틱하게 좋아한다 느낌은 없죠. 그렇지만 your parents care about you. 너의 부모님은 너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갖는다. 이럴 때는 부모로서 자녀를 사랑하는 개념입니다. 로맨틱, 어떤 육체적 사랑 그런 거 아니죠. 그냥 부모로서 자녀를 사랑하는 거죠. 그 다음에요. She cares about the result. 그 여자는 결과에 대해 관심이 있다. care about은 그래서 관심이 있다 쪽의 개념이 강한데요. 지금 이 영상이 촬영되는 시점 올림픽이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굉장히 결과에 관심이 많죠. 물론 이제 outcome, result 등 여러 가지 내용이 있겠지만 여기서는 result를 썼죠. 그래서 그 여자는 그 결과에 관심이 있다. 그 다음에요. I couldn't care less about the movie. Couldn't care less입니다. 물론 about이 있으니까 관심이 있다겠죠. 그러면 그 영화에 관심이 couldn't care less. 덜 관심을 가질 수가 없었다. 상당히 관심이 없었다. 관심이 있다는 거지 그걸 로맨틱하게 좋아한다. 그 개념은 아닌 거죠, 당연히. 그런데 우리가 실생활에서 살다 보면 나 그런 일 신경 안 써. 에이, 그거 뭐하러 신경 써? I don't care 혹은 I don't mind. 둘 다 우리말로는 신경 쓰지 않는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의미가 달라지죠? 일단 I don't care 하면 에이, 그거 뭐 신경도 안 써. 에이, 나 관심 없어. 에이, 싸가지 표현입니다. 그런데 I don't mind 하면 별로 신경 안 씁니다 라고 해서 정중함이 느껴지죠. 그래서 낯선 사람 만났을 때 I don't care 하면 좀 어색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익숙하게는 들릴 수 있지만 에이, 그까짓 거 뭘 그래? 처음 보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한다. 좀 이상하죠. 그래서 보통 예의 바르게 이렇게 표현할 때 I don't mind도 좋고요. It doesn't matter to me. 나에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It's okay with me. 나에게는 괜찮다. 뭐 신경 쓰지 않는다. It doesn't interest me. 그럼 나에게 별로 관심이 없다. Not important 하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혹은 네가 선택한 거 너는 만족한다. 그러면 you are happy with your choice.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care라는 말이 don't와 붙게 되면 그렇게 썩 예의 바른 표현은 아니고요. 이렇게 다양한 다른 표현들을 통해서 care가 갖는 약간은 조금 예의 바르지 못한 부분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의 마지막 내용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care to, care for, care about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 조금씩 다르죠? 네, 이러한 차이를 자꾸 반복을 통해서 익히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practice, custom, 연습이 아니죠. 어떤 사회적 관행, 관습 이렇게 번역되는 표현인데요. 어떻게 느낌이 다른지 다음 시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